대번 입질은 네 이거 바늘 빼고 한 시간이 있어. 빨리 쳐서 먹어야지. One eternity later. 어, 야, 잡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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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바로 바로 먹어야지. 맛있어. 오 씨. 뭐야? 사이즈 커? 어. 딱. 딱사이즈딱사이즈 딱 사이즈. 바로 쳐 먹자. 야, 쳐져 갖고. 쳐져. 아, 아, 잠깐만. A few moments later. 가자, 가어 바로 어, 먹은 거야? 어 이거 바로 먹어야지 이거 <laughs> 야, 바늘도 <방도> 안 빼고 바로 해? 어? 이거 바늘 <반을 웃음> 빼고 한 시간이 어딨어 빨리 쳐서 먹어야지 어? 볼락회 먹어봤어? <laughs> 나안 먹어봤어 응? 딱 해가지고 볼락이또 회가 또 죽이니까 또밤쳐서 먹어야 돼 어떡해 오케이 한점 넣었고 기가 기가 막야 아직도 살아있는 거지 횟집, 횟집 쳐야 되겠다. 지방층에 딱 칼이 딱 들어가서 이렇게 딱 밀면 딱 나온다고. 바닷물 넣을 필요 없어. 비 소재 먹을 거니까. 쭈루 한번 싹, 싹 아, 한번 해보면 퉁글퉁글해진다고 지금. 내가 한번 먹어볼게. 뽈락해. 오, 아, 물어 광어보다 맛있다. 이 살에 있는 기름이 와, 그 아, 죽인다. 야, 너 한번 먹어봐. 음, 어때? 야 빨리 잡자 아... <laughs> 어가야지